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요즘 태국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태국이 지금 식당 안에서 밥은 먹을 수는 있지만 술은 못 마시거든요. 그리고 모든 펍, 클럽 이런 곳은 전부 다 문을 강제로 폐쇄당했습니다. 마사지샵, 스파장 이런 것들 전부 다 가게가 강제 폐쇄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파타야 도로 사정이라든지 그리고 예전에 사람들이 많이 가던 곳은 지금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보려고 여기 밖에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쳐다보면 그 유명한 유흥의 천국 소이혹이라는 곳인데요. 지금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겠지만 지금 여기가 소이혹입니다. 여기서 카메라만 살짝 돌리면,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소이혹입니다. 제가 어디 뭐 다른 데 와서 소이혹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바로 소이혹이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모든 바들이 다 양옆으로 문을 닫은 상태고요. 이게 고프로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이게 야, 빛이 없으니까는 일반 휴대폰보다 밤에는 영상이 더 안 좋게 나오는 것 같네요. 예전에는 이렇게 제 마음대로 이렇게 앞에를 촬영을 못 했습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함부로 촬영을 하게 됐으면 여기에 있는 직업 여성분들이 굉장히 뭐라 했었어요. 그래서 해코지도 당할 수도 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카메라를 마음대로 요렇게 돌릴 수가 있다는 거죠. 요렇게. 왜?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양옆으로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옆에 여기 불 나오는 데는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이라서 문을 열 수가 있는 거고, 나머지 양옆으로 바들은 전부 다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여기 토이박스라는 바인데 지금 이 안에서는 실시간 방송하고 있나 봐요. 음악 소리 들리고 여성분들 목소리가 들리네요. 지금 이 고프로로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화면상 이 액정상으로는 너무 어둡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영상으로 쓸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한 20m만 더 가면 이제 소이혹은 끝났습니다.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그냥 일단 가게들이 전부 전멸입니다. 전멸. 요 앞으로 가면 이제 비치로드거든요. 해변가. 해변가도 어떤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닙니다. 8시 23분이고요. 지금 8시 반 정도 가까이 되는데 도로가는 거의 뭐 새벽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차가 없어요. 차가. 사람도 없고. 여기가 파타야 비치 소이혹 앞에 있는 백사장입니다. 사람이 예전에는 여기서 전부 다 돗자리 깔고 술 먹고 진짜 인산인해를 이뤘던 그런 곳인데 저쪽까지 끝까지 일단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지금 저는 비치로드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워킹 스트리트이 나오게 되죠. 한참 걸어가야 되지만 어쨌든 워킹 스트리트 방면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조명이 위에 이렇게 비춰서 그런지 이 야자수는 굉장히 예쁩니다. 예전에 아시다시피 오른쪽으로 직업 여성분들이 많이 서 있었고, 여기 가운데는 그냥 운동하시는 분들, 웃통 벗고 남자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이 천지 빽가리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저기 바로 앞에가 워킹 스트리트입니다. 한 제 기준으로 한 70m 정도만 앞에 있으면은 저 워킹 스트리트 간판이 있는데 뭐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 뒤로 차들이 오는 거 보이시죠? 거의 안 옵니다. 지금 이제 한 9시, 저녁 9시 가까이 됐는데 지금 차가 뭐 거의 없다시피 하면 됩니다. 작년 5월달이었나요? 작년 5월달쯤에 여기 완전 락다운이 걸렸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술도 잘 안 하고 뭐 클럽도 안 당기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렇게 꼭 통제가 되면은 꼭 술이 마시고 싶고 뭐 클럽도 가고 싶고 그래요. 아니 뭐 클럽 열고 바 열고 이럴 때는 술도 안 마시고 클럽도 안 가는 놈이 꼭 이렇게 청개구리 마냥 이렇게 규제가 되면은 그때는 가고 싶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여기는 힐튼 호텔 바로 뒤편 싸이 송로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저 앞에도 그렇고 그리고 제 뒤에도 그렇고 길 건너면 여기 빨간색들 보이죠? 전부 다 프로모션 적혀있고 전부 다 이게 마사지샵, 전부 마사지샵입니다. 전부 다. 근데 마사지 가게 한 개도 문 안 열었습니다. 전부 다 문을 닫은 상태예요. 이거는 지금 파타야 깡 도로거든요. 파타야 깡. 여기만 닫은 게 아니고 파타야 전체에 전부 다 마사지샵 이런 게 영업이 금지가 된 상태입니다. 이것도 희한하지. 평소에는 마사지 안 받으러 가는데 꼭 이렇게 폐쇄당하고 나면 또 마사지가 받고 싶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평소에 마사지 좀 받아 놓을 걸. 현재 저는 부아카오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나마 부아카오는 사람 사는 동네에 같습니다. 좀 불빛도 많고요. 그래도 전부 다 들어오면서 보니까 마사지샵 다 닫았고 술집도 다 닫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부아카오에 쫓겨난 야시장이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들어가기는 싫습니다. 뭐 음식도 팔고 뭐 과일도 팔고 이런 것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진짜 사람들이 이렇게 좁은 골목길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은 제가 들어가기 싫어요. 작년 5월달인가? 4월 말이었나? 그때 이제 처음에 파타야가 태국 전체가 락다운이 걸렸죠. 그때는 파타야 안에 확진자가 없었어요. 안 들렸어요. 확진자가 있다는 얘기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파타야 안에 확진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밀집 지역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단 1도 없습니다. 그때보다 상황은 엄청나게 심각해졌는데 규제는 예전보다 너무 안 좋아요. 이게 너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스스로가 자기 건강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지내면서 코로나에 대한 솔직히 위험성 그런 거는 솔직히 잘 못 느꼈었어요. 근데 지금 요즘은 진짜 심각하게 느낍니다. 사람 많은 곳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게 상책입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당일 기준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보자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 한 일주일 뒤면은, 한 6일 뒤면은 업로드가 되지 싶습니다. 그때도 분명 파타야 상황은 그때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뭐 파타야에서 사람들 조금 몰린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은 돌아다녔어요. 소이혹도 가봤고 비치로드도 가봤고 부아카오도 왔고 파타야 깡도 보였고 물론 워킹 스트리트는 전부 다 문 닫은 거 뻔히 알기 때문에 제가 안 들어갔거든요. 과감하게 나름대로는 이렇게 파타야 현재 상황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로 걱정을 해주십니다. 저보고 건강 조심해라, 코로나 조심해라. 이제 진짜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파타야에 워낙 많은 그렇게 좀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절대 남일 같지가 않고, 저도 그래서 방금도 저 야시장 사람들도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안 들어갔었어요. 제가 제 건강을 지켜야 되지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또 제 친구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제 친구는 바로 스파이입니다. 스파이, 꼬리 흔들어. 스파이. 스파이 왜 상태가 안 좋지? 오늘 스파이가 컨디션이 영 안 좋은 것 같네. 스파이 개안나? 컨디션이 많이 안 좋나? 아, 그라노. 여기는 두 번째 내 친구 타우입니다. 타우, 안녕 타우야, 잘 지냈니? 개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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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냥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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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있었나 이놈아. 색깔이 회색입니다. 회색. 그래서 타우입니다. 타우. 회색이 태국말로 타우거든요. 그래서 얘는 타우. 냥냥펀치 냥냥펀치. <laughs> 다음에 세 번째 제 친구입니다. 다음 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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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레오 마 레오 레오. 그렇지, 담이 왔네. 마지막 제 친구 담이. 얘가 완전히 개냥입니다. 개냥이. 어이구야 어이구야. 밥은 먹고 댕기나 이놈아. 원래 고양이들 이렇게 하면 싫어하지 않나? 막 궁디팡팡하고 이러면 싫어하지 않나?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고 이렇게 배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어요. 얘는. 촬영을 제대로 해주고 싶은데 네 얼굴이 안 나온다. 네가 시꺼매가지고.
저는 시국이 이렇게 안 좋지만 이렇게 동물 친구들이랑도 잘 놀고 그리고 요 앞에 경비 아저씨랑도 얘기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다들 저 걱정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이 걱정해 주시는 것만큼 저는 또 안전하게 더 조심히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จริงๆช่วงนี้ปัวมากที่파타야เงียบไปไหนดีผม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ไทยวิดีโอที่ไหนอ่ะ
แต่ไทยยกอยู่ Walking Street โน่น
Walking Street ไปตรงนี้ไปแล้วเมื่อกี้ไปแล้วแต่ทุกอย่างปิดแล้วค่ะ
ปิดก็เราไปขอให้เปิดดิบอกเปิดเลยครับ
เปิดเลยครับผมคุยเปิดเลยครับทุกคนเปิดเหรอ เปิดได้เหรอไปด้วยกันไหม
เปิดได้ ไม่ไปผมทำงาน
โอ้ทำงานอะไรครับดู เล่นโทรศัพท์
ทำงานเล่นโทรศัพท์
Pattaya, Pattaya. Oh, you love you มากมาก.